지금 먹고 있는 그 한 입. 의사들은 이건 진짜 하지 마라고 말합니다. 특히 노년층은 단 한 가지 습관만 잘못해도 혈관, 혈압, 몸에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부터 의사들이 가장 경고하는 음식 습관 탑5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아침 공복에 커피 마시기. 아침에 커피 안 마시면 뭔가 불안한 분 많죠? 위 점막 파괴 원인 중에 하나라고 말합니다. 공복 카페인은 위산을 폭발적으로 분비시켜 역류성 식도염 속쓰림의 지름길. 아침엔 최소 따뜻한 물 한 컵 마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짜게 먹고 물 많이 마시면 괜찮다는 착각. 라면이나 찌개 먹고 물 마시면 된다고 생각하죠. 의사들은 이건 혈압 폭탄 레시피라고 합니다. 물은 나트륨을 희석시키는 게 아니라 혈압을 더 올리기도 해요. 짜게 먹은 날은 칼륨 많은 음식 바나나, 시금치, 감자 등으로 균형 맞춰야 합니다. 세 번째, 배부른데 세끼 다 챙겨 먹기. 안 먹으면 기운 없다고 억지로 드시는 분들 많죠? 의사들은 이걸 혈당 롤러코스터 원인이라 합니다. 배 안 고픈데 억지로 먹으면 혈당이 출렁이고 바로 피로감, 식곤증이 오면서 당뇨 전 단계로 직행할 수 있어요. 정답은 배고플 때만 먹고 간격은 4시간에서 5시간 유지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네 번째, 식사 대신 빵, 떡, 과일로 때우기. 바빠서 빵 한 조각, 과일 조금으로 때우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의사들은 말합니다. 이건 숨은 고혈당 식단이다. 빵, 떡, 과일은 순식간에 혈당을 급상승시키고 잠깐 포만감 주지만 금방 배고파져서 과식, 체중 증가, 혈관 손상이 3콤보를 부릅니다. 가장 좋은 대안은 삶은 계란, 고구마, 요거트 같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조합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아픈데도 음식으로 버티면 낫겠지라고 생각하기. 이게 의사들이 가장 경고하는 습관입니다. 속이 쓰리면 죽, 어지러우면 단 음식, 기운 없으면 보양식. 이렇게 증상만 음식으로 때우면 심장, 뇌, 췌장 질환을 초기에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3일 이상 지속되는 통증은 음식이 아니라 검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여러분은 이 5가지 중 몇 가지나 하고 있나요? 딱 하나만 고쳐도 혈압, 혈당, 체중이 2주 만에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은 약보다 습관이 먼저입니다.